사랑이랬지 잊으려 애를 쓰니 떠보고 싶어 칠 번 국도 바닷길 따라 끝없는 나의 사랑길 해뜨는 정동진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가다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기울이고 보고 싶다 사랑아. 해뜨는 간절문에서 뜨겁게 사랑도 했지. 하나가 멈추어 보니 그때 그 포장마차 사연 많은 술 한잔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기울이고 보고 싶다 사랑아. 무심한 갈매기 소리 내 마음 기울이고 보고 싶다 사랑아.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전하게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멋진 장민호였습니다.
그래요. 네.
어, 우리 군수님이랑 우리 추진위원장님도 계시고 군수님 사모님도 너무 팬이셔가지고 이렇게 할게요.
네. 어, 예.
여러분 이야 잠깐만 잠깐만 우리 봐봐 어머니 벌써부터 지금 우리 간다는데 지금 움직이지 마시고, 왜냐면 복잡하면 다쳐 잘못하면요.
상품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래요. 여러분, 그래요. 끝까지 안전하게 공연을 다 보시는 게 중요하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네.
네, 끝까지 안전하게 여러분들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친구예요, 동갑이에요.
네, 친구. 쌍둥이 친구. <laughs>
자, 미니특공대 고맙습니다.
에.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깐 민호 잘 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진짜 한 번만 좀, 좀.